주선제나 모든 건 마음먹기에 달려있죠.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OCI 하단에서 정말 어떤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음, 그런 부분. 그래서 어, 주가에 있어서 너무나도 떨어질 때가 정말 어떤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 야, 정말 많이 떨어졌죠. 그러면서 주가의 슈팅, 음, 태양광의 레전드가 다시 이렇게 펼쳐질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특징에 대한 부분, 음, 그렇게 해서 지금 뭐 미국의 어떤 감축 법안, 어, 이런 부분, 태양광주. 그래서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태양광주가. 그래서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상원을 통과하면서, 어, 관련주의 상승세가 움직여준, 어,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미국 상원에서, 어, 삼천육백구십억 달러 규모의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지원 정책을 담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통과됐고 십이일 하원 표결을 앞두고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책 수혜감이 힘입어서 관련주로 분류된, 그래서 기업들이 주가 상승세를 나타내주고 있는, 어, 그런 부분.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 세계적인 트렌드지. 예, 미국이란 아메리칸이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예, 보여주고 있는. 그래서 미국 상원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 통과됐다는 부분에서, 어, 신재생 에너지주들이 강한 어떤 모습을 보여준. 그래서 미국 상원은 본회의를 열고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막대한 투자와 부자 증세의 내용을 담은 이른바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을, 어, 가결을 처리하는 이런 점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 감축을 위한 에너지 안보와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사백칠십구조 원을 투자에 대한 부분, 어, 재원에 대한 부분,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에, 이런 부분 착착착 되는 그런 부분. 예, 그래서, 어, 뭐 이조 팔천억, 뭐 아직도 그 쌉니다. 옛날에 정말 어떤 아직도 기억하지만, 에, 정말 OCI가 옛날에 뭐, 뭐 육십육만 원까지 갔으니까 뭐 <laughs> 정말 뭐 엄청나게 가서도, 어, 그런 부분. 어, 지금 뭐 다시 꿈을 펼쳐야지 보면, 음, 하단에서, 어, 다시 한번, 어, 꿈을 펼치는, 어, 모습을 또, 어, 보여줄 때가, 어, 되지 않았나, 어, 이런 어떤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예, 그래서 자, 센스 크라만 형이 얘기했던, 어, 요 점을 한번 보면요. 좋아질지 나빠질지 인플레이션이 얼마인지, 예, 이자율과, 어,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아무도 알 수 없다. 자, 지속적으로 손실 회피를 꾀하는 투자자들은 어떤 환경에서 살아남아 번영할 수 있도록 포지션을 취해야 된다. 예, 이런 어떤 부분. 에, 그렇죠. 그래서 항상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어, 좋은 기업에 대해서, 어, 장기 투자하는, 에, 그런 것이 또, 어, 많이 중요한, 에, 부분이 또, 에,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에, 결국에는 최악의 상황은 뭘까요? 대공황이 와도 어, 대공황이 와도 어, 또 뭐, 뭐가 있을까요? 어, 핵전쟁이 와도 어, 전쟁이 와도 어, 이런 부분, 아이엠에프가 또 와도 최악의 상황 때도 흔들리지 않는, 예, 그런 어떤 기업에 대해서 에, 장기 투자하는 게 정말 어떤 중요한, 예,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되지 않을까라는, 예, 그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인기 없는 일을 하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니지만 바로 그곳에 당신의 돈을 벌 수 있다. 그렇죠. 어, 기다리면서 막 삼 년, 사 년, 오 년 기다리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근데 좀 까먹고 있어야 돼요. <laughs> 까먹고 있으면 어느 종목이 막 올라와 보면. 음. 까먹는 게 최고입니다. <laughs> 근데 뭐, 어, 까먹더라도 좀 본질적인 가치가 좀 변하지 않는, 에, 그런 어떤 기업에 대해서, 에, 장기 투자하는 게, 에, 이런 게 또 중요한, 에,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신중하지 못한, 에, 투자자들은 저평가하는 주식을, 어, 사세요. 그리고 가치가 인정받을 때까지 버텨보세요. 어, 그게 뭐 삼 년이건 사 년이고 십 년이고 버텨보라는 거죠. 어, 현대 커피 한 잔에. 어. 최악은 한 이십 년 기다려야 됩니다. <laughs> 정말 어떤 무서운 그런 어떤 부분이 좀 되죠. 근데 예, 기다리고 기다려야지만, 음, 큰 사이클이 이렇게 되는, 음, 그런 부분에서 폴리실리콘, 옛날에 폴리실리콘 가격이 중국하고의 그 가당 경쟁으로 정말 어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어, 이런 부분에서, 어, 이전에 언제 그랬나는지, 야, 이전에 보면 형들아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째 빠질 때 진짜 많이 빠졌죠, 보면. 예. 근데 이런 어떤 기업은 한 주라도 좀 이렇게 갖고 있으면, 아, 계속적으로 또 관심이 이렇게 쏠리게 되죠. 그래서 뭐 이런 부분 한 번 터지면 뭐 굉장히, 예, 나아가잖아 보면. 예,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어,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어, 다시 한번 또, 어, 강하게, 예, 나아갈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모습이 또, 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어떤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 주가에 있어서, 어, 많이도 눌려줬고요. 보면, 어, 요 점에서, 에, 다시 한번 또, 어, 강력하게, 에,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모습이 또, 어, 만들어질 만한, 에, 모습이 또 보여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어, 주봉에서 구십 주선에 대한 부분에서, 어, 이런 부분의, 에, 하단선에서, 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에, 전고점에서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에, 다시금 또, 어, 강력하게, 에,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슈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세게 나와줄 수 있는 모습은 또 어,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의 하단선에서 자, 일봉에 대한 부분, 바닥선에 대한 모습이 뭐 이렇게 좀 나오고 있죠. 보면. 예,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금 주가에 있어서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보여줄 만한 부분이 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일봉에 대한 부분에 뭐 하단선에서 형들아, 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그래서 태양광의 레전드, 어, 또 뭐 활짝 피면 엄청 잘 나가죠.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에 대한 부분, 어, 이런 부분, 자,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하단선이 이렇게 있는데, 예, 이 점에서 어, 다시금 에, 강력하게 에, 슈팅에 대한 부분이 에, 강하게 좀 올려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나도 좀 과도하게 주가가 어, 이렇게 좀 하락한 어, 이런 어떤 점에서 어, 다시 한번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오늘은 잠깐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뭐 잠깐 쉬어갈 수 있지 뭐 보면, 예, 잠깐 쉬어가는 어, 이런 어떤 모습에서 또 에, 좋은 기업들이 또 어, 올라오니까 보면, 음. 그렇게 해서 OCI는 앞으로 그 폴리실리콘 가격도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고, 어, 결국에는 에, 미국 쪽에서 뭐 유럽 쪽에서 어, 푸틴 때문에 뭐 태양광 쫙 깔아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뭐 OCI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 다시금 어, 강한 어떤 모습으로 해서 좋은 모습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어, 이런 부분에서 에, 다시 한번 또 강력하게 주가의 우상향적인 어, 이런 어떤 모습이 또 어, 나와주기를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어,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